자, 그냥 영상만 보시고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계좌를 수익으로 전환시켜드릴 트레이더J 영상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 바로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자, 오늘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갱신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 마찬가지로 4% 정도 상승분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차트상 이 캣인어독스월드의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차트 한번 상세하게 살펴보시면은요. 현재 캣인어독스월드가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 이후에 어느 정도 되돌림이 좀 나와줬습니다. 자, 하지만 해당 라인이 좀 강한 저항선이죠. 5.015 라인, 해당 파란색 라인인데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 이후에 1차적으로 쌓였던 해당 매물 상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해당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 캣인어독스가 크게 한번 상승하고 조정이 나왔던 바닥 구간 보이시죠, 여러분들? 엄청나게 강한 그런 지지선이었었는데 해당 지지선이 한번 깨졌었죠. 깨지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난 저항선에 직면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5월 12일 날 한번 엄청난 양봉으로 뚫어내기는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지를 해줬어야 되는데 지지를 못하고 지금은 해당 라인이 뚫리고 나서 다시 한번 5원 라인에서 해당 라인을 뚫어내기 위한 시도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같은 경우는 21이평선 돌파 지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해당 라인을 한번 뚫어내게 되면은요, 위에서 내려오는 201이평선 보이시죠, 여러분들? 201이평선이 약 7원 라인인데 해당 7원 라인까지는 한 방에 이런 양봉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 혹은 아직 이 뮤코인에 진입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5원 라인을 뚫어내는지 확인하신 이후에 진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현재 같은 경우는 이 박스권 구간에서 계속해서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좀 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21이평선을 현재 지지를 좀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이 캣인어독스월드 관련된 인터뷰 기사가 굉장히 화제가 좀 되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뮤 IP 기반 실사업으로 다른 밈코인과 차별화를 두고 있다라는 기사가 좀 발표가 됐는데, 자, 내용을 살펴보시면은요, 캣인어독스월드 재단과의 인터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쭉 이와 같이 뭐 질문과 답변이 인터뷰 형식으로 나와 있는데 가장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은요, 자, 보시면은 마지막으로 국내 한국이에요, 여러분들. 국내 뮤코인 커뮤니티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라고 인터뷰에서 물어봤는데, 자, 보시면은요, 자, 오로지 한국 커뮤니티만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달아놨어요. 자, 앞으로 뮤코인이 한국 커뮤니티를 위해서 엄청난 이벤트를 준비를 할 텐데, 자, 이 이벤트가 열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 엄청난 호재를 통해서 뮤코인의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현재 이 뮤코인 같은 경우에는 한국 시장 국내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은 코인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다시 한번 이 뮤코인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뮤코인 차트상도 굉장히 긍정적이고 해당 5원 라인을 다시 한번 뚫어내게 된다면은요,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고점까지는 아직 멀었지만 곧 있으면은 다시 한번 밈코인 대불장, 고양이 코인의 테마가 시작이 됐을 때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뮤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뭡니까? 이 뮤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세계 1위 코인 마켓 메이커죠. 윈터뮤트 가상화폐 지갑에 뮤코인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현재 이 뮤코인의 MM이 이 윈터뮤트라는 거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윈터뮤트가 다시 한번 뮤코인을 폭발적인 상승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전에 있었던 이 무덴코인의 상승분, 자, 또한 이 네이로코인의 상승분 마찬가지로 이 전세계 1위 코인 마켓 메이커 윈터뮤트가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뮤코인 같은 경우에는 해당 5원 라인을 뚫어내고 큰 폭으로 상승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현재 뮤코인에 아직 진입 안 하신 분들 혹은 앞으로 진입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절대 여러분들 개인적인 견해로 들어가지 마세요. 자, 왜냐? 내가 들어가면 코인이 떨어지고요, 내가 팔면은 코인이 상승하는 시장, 이게 여러분들 개미들의 숙명입니다. 아시겠죠? 세력들, 고래들 같은 경우는 절대 개미들에게 수익을 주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리지 않는 자리, 완벽한 진입 구간, 다시 한번 이와 같이 저희 트레이더제이 소통방에서 진입 구간 잡아드리면 해당 진입 구간 확인하시고 진입하시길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자, 또한 오늘 뮤코인 관련된 인터뷰 기사 마찬가지로요, 저희 트레이더제이 소통방에 URL 남겨드렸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서 트레이딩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소통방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해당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010-8392번에 7003번으로요. 초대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전송만 해주시면은요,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이신 것만 확인하고 나서 저희 트레이더제이 소통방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으로 이 뮤코인이 5원 라인을 뚫어내게 되면은요, 한 번에 엄청난 슈팅이 나올 텐데 여러분들 지금부터 뭐 하셔야 돼요? 시드 만들어 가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현금 채굴 하시면서 현금 비중을 늘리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전고점도 얼마 남지 않았고요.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뚫어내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 뮤코인 마찬가지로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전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시드 늘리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시드 어떻게 늘리고 계세요? 빗썸과 업비트에서 이렇게 펌핑 나오는 코인들을 가지고 100만원 투자하셔가지고 10만원 버시는 거, 200만원 투자하셔서 20만원 뛰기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셔가지고는 여러분들 절대 큰 돈 버실 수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큰 수익으로 큰 시드를 늘릴 수 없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폭발적인 시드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자, 첫 번째, 극초기 밈코인 단타 트레이딩. 자, 두 번째, 밈코인 선물 트레이딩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저 트레이더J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 모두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해당 극초기 밈코인 하나 살펴보시면은요, 현재 상승분이 얼마입니까? 25,278%. 자, 여러분들 2만 프로가 상승하는 시장이 바로 밈코인 시장이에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진입 구간 잡아드렸죠. 자, 0.017개에 1030 라인에서 진입 구간 잡아드렸어요. 사이트 주소, 트위터 주소, 브렉스 주소까지 남겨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저희가 추천드렸던 라인이 본 라인입니다. 해당 라인에서 고점까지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단타로 1087% 수익을 보고 100% 익절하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말로만 설명드리는 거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어디에요? 브렉스 사이트에서 지금 거래를 하고 있죠. 자, 사이트 가보시면은요. 자, 지금부터 인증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세요. 자, 제가 이 펙트라 밈코인을 저는 브렉스 사이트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해당 브렉스 사이트에서 이미 매집을 해놨습니다. 자, 보시면은 220불 정도 투자를 했고요. 수익률이 몇 프로다? 1250%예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220불이 2640불이 됐고요. 지금 솔라나 한 개도 안 되는 가격을 가지고, 자, 보시다시피 솔라나 17.4개, 17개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단타예요, 단타. 아시겠죠, 여러분들? 지금 백날 빗썸이나 업비트, 바이낸스에서 알트코인 가지고 여러분들 단타 쳐봐야 100%에서 200% 먹기 쉽습니까? 못 먹어요. 10%에서 20% 먹으면 많이 먹었다라고 하시죠. 자, 밈코인 같은 경우보다 하루에 여러분들 1200%, 4000%, 5000%까지 단타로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바로 밈코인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저희 트레이더J 비공개 채널 같은 경우에는 매일 하루에 하나씩 이런 밈코인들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또한 밈코인을 가지고 선물 포지션 잡으면서요, 3000%씩 210%씩 계속해서 수익이 잘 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 트레이더J 비밀 소통방 입장 방법은요, 해당 번호 보이시죠? 010-8392번에 7003번으로요. 구독이라고 쓰셔가지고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저희 채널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오픈해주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데 절대 안 돼요. 구독자분인 거는 꼭 확인을 해야 되고요. 자, 광고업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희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저 트레이더 제이가 추천해주는 그런 밈코인들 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촬영을 하고요. 본인 개인 채널에서 추천하는 것처럼 추천을 좀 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 전부 다 걸러낼 거라는 거 확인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보신 바와 같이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절대 다른 채널들처럼 뭐 5만원 받고 10만원 받고 이런 유료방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저희 소수의 트레이더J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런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시면서 저 트레이더 제이와 함께 10만원 가지고 10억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수익 보시면은요, 저는 돈 달라고 안 합니다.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 함께 했습니다. 앞으로 이 뮤코인 이 5원 라인이 강한 저항선인데 해당 5원 라인만 뚫어내게 되면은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레이더제이였습니다.